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활1급 실기 Access 2023년 상시시험 질문 중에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질문이 뭐였냐면은 폼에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문제였는데 RecordSource라는 구문을 사용하라라고 했습니다. 자, 요즘에 이 RecordSource라는 구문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RecordSource 구문을 사용해서 거래액이 100만 이상 자료를 뽑아낼 건데 거래액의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표시하라 그랬습니다. 자, 질문하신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RecordSource를 이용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뽑는 것까지는 되는데 정렬을 하기 위해서는 order by라는 구문이 필요하기 때문에 RecordSource 말고 order by 구문을 썼는데 그게 맞습니까 틀립니까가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ecordSource라는 구문에서 정렬까지 같이 된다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RecordSource 구문 자체를 이용해서 정렬까지 하는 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전에 RecordSource라는 구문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줘야 돼요. 자, RecordSource라는 구문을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려면 요 안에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냐면 RecordSource는 말 그대로 데이터 원본입니다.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올 건데 그 데이터는 테이블이나 query 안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거든요. 그럼 그걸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query 구문을 쓸 건데 우리는 그걸 select 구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select 구문을 우리가 언제 봤냐면 테이블이나 폼에서 조회 속성 설정할 때 여러분들이 봤을 거예요. select 뒤에 필드명이 와요. 필드명. 만약에 여러 개다 그러면 컴마 또 필드명 점점점 여러 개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필드를 내가 원하는 필드를 뽑아내는 게 아니라 모든 필드를 가지고 싶다 그러면 필드명을 다 쓰기 귀찮으니까 우리 카운트 할 때 별 했던 거 기억나죠? select 뒤에 필드명 대신에 별을 적어주면은 모든 필드를 다 가져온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나타나는 구문이 from 구절이에요. from 뒤에는 저 필드가 들어가 있는 데이터 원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데이터 원본이라는 건 흔히 테이블 이름, 테이블명 또는 query 명이 일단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여기까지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select 필드명 from 테이블 또는 query 명까지는 우리가 조회 속성할 때 많이 썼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추가되는 구절이 있어. 추가되는 구절이 뭐가 있냐면 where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where라는 구절 뒤에는 뭐가 오느냐? 여러분들 써봤죠? 조건 구문이 옵니다. 조건 구문이 where 구절 뒤에 들어오고요. 실제적으로 이거 전부 다 한 줄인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줄을 바꿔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올 수 있는 구문이 order by라는 구문이 RecordSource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에 내가 원하는 정렬하고 싶은 필드명, 그 뒤에 ASC 또는 DESC를 쓸 수가 있는데 얘는 생략 가능이에요. ASC를 생략하면은 자동적으로 이 필드명의 오름차순이 될 거고 그럼 얘는 안 적는 게 좋겠죠. 내림차순이다라고 했을 때는 DESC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하신 분은 여기까지는 아는데 이 구문이 들어가는 걸 몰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RecordSource 안에 order by를 포함시킬 수 있다라는 걸 알았다 그러면 이 문제는 충분히 맞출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문을 select from where order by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될 거고요. 조건이 필요 없으면 생략 가능입니다. 정렬할 필요 없으면 생략 가능이에요. 생략 불가능한 필수 요건은 여기까지고 얘들은 우리가 옵션이라고 표현을 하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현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보면 조건이 있죠. 거래액이 100만 이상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where 구문이 들어가야 돼. 정렬을 거래액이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 그랬으니까 order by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얘들을 몽땅 포함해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가라는 것들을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액세스에서 어떤 폼이 하나가 있겠죠. 제가 폼 하나를 이렇게 띄워놓고요. 지금 보면 이 폼이 거래 내역 3번이라는 폼인데 이걸 가지고 작업할 때 문제에서 친절하게 친절하게 이 RecordSource를 이용하는 데이터가 이 폼이 어느 테이블이다, 어떤 query다라는 걸 알려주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판단을 해야 돼. 예를 들어 거래 내역 3번이라는, 현재 문제에서는 지금 없지만 거래 내역 3번이라는 폼에서 작업을 하자라고 했을 때 여기에 여기 무슨 단추가 하나 있을 거예요. 하나 그려볼까요? 자, 단추를 그려서요. 여기에다가 아, 잘못 그렸어요. 다시 단추를 하나를 그려놓고요. 자, 단추를 그려놓고요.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조회라고 되어 있고, 조회라고 되어 있고, 이 단추의 이름이 여러분들 알고 있죠? 뭐 CMD, 뭐 조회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면 실제 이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CMD 조회라는 단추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문제가 나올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럼 그거를 조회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단추를 누르면 이벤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단추를 선택해 놓고요. 이벤트에서 on click에 점점점 코드 작성기를 이렇게 띄우는 것까지는 알 거예요. 코드 작성기를 다까지 띄우는 건 알 거고요. 이 상태에서 뭘 작업을 할 거냐면 내가 원하는 거래 내역에 대한 데이터를 작업해 올 건데 그걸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줘야 될 게 있어. 뭘 봐줘야 되냐면 여기 폼 속성 있죠? 폼 속성에 데이터 속성 시트의 데이터 탭으로 가면 레코드 원본이라는 게 있어요. 레코드 원본. 레코드 원본이 지금 누구라고 돼 있습니까? 거래 내역 2번이라고 돼 있죠. 그럼 저 거래 내역 2번이라는 건 테이블 이름 또는 query의 이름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query에는 없고요. 테이블 이름에 거래 내역 2번이라는 게 지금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런 데이터들이 전부 다 요 안에, 이 테이블 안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인데 그걸 이용해서 화면상에서 보여줬을 때 이런 데이터가 지금 나타났다는 뜻이거든요. 보이죠? 거래번호부터 거래까지가 있습니다. 그럼 거래액이 지금 100만이 안 되는 것들도 보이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것들을 내가 조건에 맞춰서 보이겠다라고 했을 때, 자, 다시 코드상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적어놓은 게 여기 있으니까 그냥 요거 그대로 갖고 올게요. 자, 눈으로 봅니다. 화면상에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자, 요렇게 하면 보기가 조금 편하겠네요. 자, 요거를 잘 봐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뭘 기억을 해줘야 되냐면 해당되는 것들을 조회를 했을 때 내가 cmd라는 걸 조회를 했을 때, 자, 보이나요? 우리가 필터할 때도 me를 썼죠. me를 쓰고 점을 찍으면 해당되는 것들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죠. 편하게. 그래서 현재 me는 나, 현재 폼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 보이죠? 현재 폼이에요. 이 현재 폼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폼의 데이터 원본을 바꿀 건데 아까 폼의 데이터 원본이 누구라 그랬습니까? 거래 내역 2라는 테이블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내가 원하는 조건을 줘서 바꾸겠다는 뜻입니다. 자, 어떻게? select 별 모든 필드를 가져올 건데 from 누가 돼야 돼요? 거래 내역 2번 이거예요. 이 데이터 원본이 누군지를 봐서 거기에서 갖고 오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실제 레코드 원본이 거래 내역 2번이라고 되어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가 조건을 줄 거야. 원래는 없었던 조건이 뭐였냐면은 거래액이, 여기에 지금 거래액이라는 필드가 존재를 하거든요. 100만 이상이다라는 조건을 이렇게 줬어요. 주고 난 다음에 그 뒤에 order by라는 게 보이죠? 거래액의 DESC 내림차순으로 설정을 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코드를 우리가 만들고 난 다음에 실제 코드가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자, select부터 order by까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다 기억을 하고요. 자, 닫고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요? 폼 보기로 갔을 때 현재 기본 상태고요. 밑에 보면 레코드가 전체 50개예요. 보이죠? 전체 50개인데 조회라는 버튼을 누르면 100만이 넘는 애들만 나타나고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자, 눌러볼까요? 조회를 딱 눌렀을 때 전체 50개 중에서 몇 개라고 되어 있습니까? 36개예요. 100만이 넘는 것들만 화면에 지금 보이고 있는 게 보이죠? 높은 값부터 낮은 값 순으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레코드 원본을 우리가 설정해 주는데 조건과 정렬까지 포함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요게 첫 번째. 그럼 두 번째. 자, 만약에 여기에 상자가 하나 있어. 텍스트 상자가 하나 그려볼게요. 텍스트 상자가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텍스트 상자가 있는데 요 텍스트 상자의 이름을 지금 여기 보면은 텍스트 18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제가 이거 이름을 우리가 뭐 주로 많이 하는 거 txt 거래액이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에 내가 100만을 썼을 때 또는 얼마를 썼을 때 그 값을 기준으로 조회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해가 가죠? 얘를 처음 그냥 눌렀을 때는 100만 이상이라는 조건이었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여기에 내가 쓰는 값만큼 이상을 조회를 하고 싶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코드를 바꿔줘야 되겠죠? 자, 이벤트 코드 창을 이렇게 띄워놓고요. 조금 전에는 거래액이 100만 이상이라고 못을 박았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 요거 이름이 뭐라 그랬습니까? txt 거래액이라 그랬거든요. 저 txt 거래액 이상이 되는 걸 받겠다 그러면 요 100만이라는 거 대신에 100만이라는 거 대신에 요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됩니까? txt 거래액이 들어가야 돼. 거래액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우리 필터 할 때 했던 거 기억나죠? 얘는 필드의 이름이에요. 그 말은 필드 컨트롤의 이름이죠. 필드가 아니라 컨트롤의 데이터 값을 들고 와야 돼요. 근데 얘들은 지금 전부 다 거래 내역 2번이라는 테이블에 있는 필드를 기준으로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얘를 이렇게 적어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화면상에서 봅니다. 자, 제가 폼 보기 이렇게 갔어. 여기에 이렇게 분명히 값을 적었어요. 조회 버튼을 딱 누르면 txt 거래액이라는 걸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매개 변수 입력이라고 뜹니다. 우리가 쿼리에서 매개 변수라는 건 없는 필드를 만들어내는 거라 그랬죠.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해서 이게 떴냐면 거래 내역 2번이라는 데이터 테이블 안에 txt 거래액이라는 필드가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txt 거래액은 거래 내역 2번이라는 테이블에 있는 게 아니라 폼 안에 있는 거잖아. 이 폼 안에. 기억나죠? 폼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폼 자체에서 얘가 존재한다는 걸 알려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해줘야 되냐면 자, 다시 디자인 보기로 와서요. 여러분들 알 거예요. 얘를 이렇게 끊어야 되겠죠? 그리고 연결.
그리고 연결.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여러분들이 필터라든지 기타 등등 작업을 할 때 요거 우리가 상당히 많이 했던 겁니다. 기억납니까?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따옴표 안에 지금 RecordSource라는 건 따옴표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럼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고 여기에 붙여서 요 값을 가지고 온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붙여서 얘를 포함을 하겠다는 뜻인데 문제는 거래액이라는 데이터 자체가 우리가 숫자잖아. 그래서 단일 따옴표가 필요 없는데 얘가 만약에 문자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단일 따옴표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요렇게 만약에 적으면 얘는 앞뒤로 요 뭐라 그래야 됩니까? 비교 관계 연산자죠. 이렇게 띄어쓰기를 이렇게 안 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띄어쓰기를 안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요런 자리 구문 표시해주는 요런 것들은 띄어쓰기가 안 들어가면 문구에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txt 거래액 연결 요까지는 맞아요. order by 앞에 공백이 지금 없어. 이게 없잖아요. 저게 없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것도 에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내가 조회를 눌렀을 때 요렇게 에러가 나요. 화면상에서 연산자에 이거 보이죠? 오류가 발생을 했는데 잘 보입니까? 여기에 요 사이에 공백이 없단 말이에요. 요 사이에 공백이 없어서 문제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order by와 실제 데이터 값 자체를 이렇게 한 칸을 띄워줘야지만 정상적인 구문으로 인식을 합니다. 자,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아까 처음에 자, 여러분들 뭐지? 헷갈리지 말고요. 요거 밑에다가 제가 복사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요 자리에 아까 뭐가 있었냐면은 이게 있었던 거 기억나죠? 100만. 요 사이에 한 칸 띄웠잖아. 그죠? 요거 붙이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한 것처럼 여기에 거래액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거래액 숫자 데이터 뒤에 한 칸을 띄워서 order by 구문이 연결돼야 된다는 걸 알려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말고요. 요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폼 보기로 가서요. 제가 50만이라고 적고 조회를 누르면 50만 이상이, 여기에 200만을 적어볼까요? 그리고 조회를 누르면 200만 이상의 데이터만 이렇게 나타나게끔 만들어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 화면상에서 RecordSource를 이용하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 RecordSource를 이용해서 자, 조금 전에 제가 지웠던 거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값을 바로 줄 수도 있고 100만이죠. 바로 줄 수도 있고 요렇게 텍스트 상자를 가지고 데이터를 입력해 줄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RecordSource 구문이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니까 물론 틀려도 돼요. Access 같은 경우에는 저런 필터라든지 RecordSource라든지 코드 부분을 다 틀려도 괜찮다 그랬습니다. 근데 조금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공부해 봐 줬으면 좋겠고, 특히 얘를 어디서 갖고 올 거냐, 폼의 데이터 원본이 누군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 저것까지 덧붙여서 여러분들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